할렐루야. 오늘도 언제나 선한 생각을 하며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세상에는 타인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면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이 처한 어려움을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한 발판으로 삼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전자는 선한 생각을 하고 선한 삶을 사는 자들이지만은 후자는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꾀를 꾸미며 악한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오늘 성경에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 도망가고 있는 다윗 앞에 여러 사람이 찾아온 것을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가드 사람 잇대가 육백 명을 데리고 찾아와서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 사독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다윗을 찾아왔으나 다윗이 그들을 돌려보내어 지금은 함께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 후새라는 사람이 찾아왔었으나 그 후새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면서 돌려보내어 지금 함께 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다윗의 그 어려움을 돕고자 하는 선한 마음으로 선한 삶을 살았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또 한 사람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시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의 떡 이백 개와 금포도 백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바는 본래 사울 왕의 사환이었지만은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므비보셋의 집에 관리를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그 집에 하인의 신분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주인 므비보셋은 장애인이었습니다. 두 다리를 다 저는 자였기 때문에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시바에게 그 주인 므비보셋을 평생 섬기며 헌신하며 봉사하며 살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바가 다윗 앞에 떡 이백 개와 금포도 백 송이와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다윗의 무리가 아마 천 명이 넘을 것이었는데 이 분량이 별로 얼마 되지 않는 분량이지만은 그럼에도 지금 도망자의 신분으로서 먹을 것도 제대로 챙겨오지 못한 다윗에게는 기쁘고 환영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맙다고 해야 할 다윗의 입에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말을 듣게 되어집니다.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는 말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다윗을 찾아왔던 사람들에게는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그런 뉘앙스의 말이었습니다. 모두가 고맙게 생각을 했고 그들의 호의를 선한 마음으로 받아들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라고 질문을 한다는 것은 다윗도 이 시바의 행위를 보면서 뭔가 찜찜함을 느꼈다는 것이죠. 네가 지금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구나. 지금 겉으로는 나를 돕는 것처럼 선한 의도를 가장하고 있지만은 내가 보기에 너는 숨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시바의 지금 행위가 순수한 도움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바는 왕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가져왔습니다. 나귀는 왕과 가족들이 타게 하시고 떡과 과일들은 청년들이 먹고 포도주는 피곤한 자들이 마시도록 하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바는 지금 다윗 앞에 자신을 철저하게 선한 사람으로 가장을 하고 다윗의 마음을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시바의 말을 듣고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이것은 시바라는 하인이 자기 마음대로 지금 주인과 동행하지 않고 주인도 없이 홀로 지금 자신을 찾아온 것에 대해서 지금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실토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시바는 예, 우리 주인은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있는데 그 사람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다윗이 지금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나 성을 버리고 도망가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자신의 것이 될 것이라, 내 아버지의 나라, 사울왕이 다스렸던 그 나라를 내가 다시 다스리게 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다고 지금 고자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므비보셋은 내가 왕이 되었어야 하는데 다윗에게 그 나라를 빼앗겨 버렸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나라를 내가 차지하겠다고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시바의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뒤에 말씀 십구 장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 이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얼마나 신뢰하고 사랑하고 그 다윗을 위해서 얼마나 슬퍼하고 애통해 했는지를 밝혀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성을 떠난 이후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므비보셋은 발을 맵시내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을 빨지도 않고 기다렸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다윗을 향한 마음은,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은 조금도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시바는 거짓말로 다윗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이 겪고 있는 이 환난의 기회, 어려움을 당하는 다윗을 통해서 자신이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악한 꾀를 꾸며서 지금 자신의 주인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붙이며 그래서 결국은 자신이 이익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이런 기회를 참 잘 포착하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과 조건이 언제인지를 기막히게 알고 그것을 이용해서 남을 모함하여 위기에 빠뜨림으로 자신이 이득을 챙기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바는 지금 다윗 앞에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났지만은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들어앉아 있었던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다윗은 이 시바의 말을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므비보셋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재산을 이 시바에게 다 넘겨 주어 버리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이 시바의 말을 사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은 지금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당장에 사람을 므비보셋에게 보내어 불러다가 네가 이런 생각을 했느냐, 이런 말을 했느냐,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었지만은 지금 다윗은 도망가는 신세인 것입니다. 그러니 시바의 말의 진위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고 방법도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 도망가는 신세로서 모든 물자가 다 부족한 상황인데 어쨌든 시바가 가지고 온 그 물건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다윗이 행한 많은 행위들 가운데서 정말 어리석은 실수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바의 말만 듣고 사실 여부를 알아보지 않고 결정을 해버렸던 이 다윗의 실수가 분명합니다. 시바는 이러한 상황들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산하고 있었기에 그 기회를 이용하여 거짓말로 속여 주인의 모든 재산을 자신에게 돌려버리는 악을 행한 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혹시나 남의 약점을 이용하여 자신의 배를 불리려는 악한 꾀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그러한 악한 꾀를 꾸미고 악한 일을 하고 있는데 나도 그들 무리들과 함께 섞여서 그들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일인 줄을 잘 분별하여 악인의 길을 걸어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면서 저것이 과연 내가 함께 해야 될 선한 일인가, 함께 해서는 안 될 악한 일인가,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것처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을 수 있는 참된 지혜가, 분별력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의 길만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왜 다윗이 도피하는 위급한 상황 속에서 그렇게 큰 문제도 아닌 것 같은 이런 일들을 하나님은 왜 기록해서 우리에게 읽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시바의 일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사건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것이 크든 작은 일이든 그냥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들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발생하고 하나님에 의해서 진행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말이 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겪는 상황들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내고 발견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소하게 여겨 그냥 쉽게 대충대충 넘어갈 수 있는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메시지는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 한 마리를 보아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수없이 날아다니는 새들, 그냥 새들이 날아다니는 것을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구경을 하고, 어, 새떼들이 날아다니고 있네. 오늘 새들이 많네. 어, 저것은 무슨 새일까? 새의 울음소리가 아름답네. 우리는 다 그런 쪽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 한 마리를 보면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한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에 피어있는 이름 모른 들꽃 한 송이들, 천지에 널려져 있는 수많은 꽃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의미 없이 어, 꽃이 피었네, 아름답네 그러면서 지나가 버리지만은 하나님은 그 꽃 한 송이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새들은 농사를 짓지도 않고 곡식을 모아 창고에 들이지도 않지만은 하나님이 먹이신다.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 메시지입니까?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을 보면서 그냥 새가 날고 있네가 아니라, 아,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먹여주시는구나. 그 메시지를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들의 꽃 한 송이를 보면서 비록 길쌈하지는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도 더 아름답게 그 옷을 입혀주셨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내가 입고 있는 이 옷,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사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입혀주시고 계시는구나. 그런 메시지를 여러분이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눈과 우리의 모든 관심은 언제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세계 속에서 지금도 살아계시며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성경 말씀뿐만이 아니라 그 성경의 진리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자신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다윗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앞서 살았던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대한 교훈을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 많은 사건들을 그냥 무심하게 지나쳐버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관심이 다른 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거기에 관심을 두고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여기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이 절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을 계획한다고 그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사람이 계획한 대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하게 세워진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뭐 그럼 계획 세울 필요도 없네, 굳이 뭐 내가 뭐 일을 해야 될 이유도 없네, 그냥 빈둥빈둥 놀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 알아서 다 하겠네, 꼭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일을 진행해 나가는 그 모든 사소한 하나하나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걸음걸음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마는 우리의 관심은 야, 장차 다윗이 어떻게 될 것인가? 사람들은 아마 거기에 관심을 가질 겁니다. 압살롬이 왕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반전이 일어나서 다윗이 다시 왕이 될 것인가? 거기에 관심을 가지죠. 왜냐하면 줄을 서야 되니까. 내가 어디에 줄을 서야 현명한 선택을 했다 할 수 있을까? 다윗의 편에 선 사람들은 압살롬이 승리하게 되어지면 그때부터는 고생문이 훤하게 열릴 것입니다. 반대로 압살롬의 편에 섰던 사람들은 다윗이 이기게 되면 그 사람들은 반역자의 무리가 되어 처형당하는 길로 갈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되어져가는 모든 일의 과정 하나하나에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인의 위기는 내 이익을 위해서 이용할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저 사람을 내 앞에 세우셨고 저 사람으로 하여금 아픔을 겪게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바는 다윗의 위기를 이용해 이익만을 얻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이런 상황을 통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에 들도록 음식을 가져다 주면 다윗은 자신을 신임하게 될 것이고 그 신임을 바탕으로 해서 거짓말로 자기 주인을 참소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자들의 꾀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하는 일들에 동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다윗을 이런 환난과 고난의 삶으로 걸어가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다윗의 사건은 분명 밧세바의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며 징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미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지금 압살롬에게 지금 피하여 도망가는 초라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죄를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그 값을 치르게 된다는 것도 우리는 배워야만 합니다.
시바는 다윗의 위기 상황을 보면서 이러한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해 먹고 있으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어떤 말씀도 들려지지 않고 오히려 악을 더 행하고 죄를 더 짓는 길로 나가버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시바와 같은 속셈을 가지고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저런 일을 주시어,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좋은 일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지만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과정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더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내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시는구나, 죄는 반드시 그 값을 치르게 되는구나. 그럼 그것을 깨닫고 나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 못하면 결국은 우리는 시바와 같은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악에 악을 더하고 죄에 죄를 더하는 이러한 길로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담겨 있지만은 사랑보다 앞선 것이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 심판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만을 보게 되어지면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말하면서 죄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하나님이 절대로 죄는 그냥 덮고 넘어가는 법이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그것을 먼저 깨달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죄가 두려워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시바와 같은 속셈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십자가를 이용해서 내게 이익되는 것이 무엇일까, 나를 배부르게 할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만을 하게 될 것이고, 결국은 죄에 죄를 더하는 삶을 십자가를 통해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모든 삶의 과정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주신 사무엘하 십육 장 다윗과 시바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타인의 아픔과 타인의 눈물과 고통이 왜 왔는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만 살았던 시바가 얼마나 악한 꾀를 가지고 악한 죄를 더하여 갔는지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모든 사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를 미워할 수 있게 하시고 죄를 멀리할 수 있게 하시고 악한 꾀를 쫓지 않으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삶을 살아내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인정하시는 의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